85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난 전원주 배우에 대한 슬픈 소식. 장남은 장례식장에서 울음을 터뜨렸다. 한국 연예계와 대중을 충격에 빠뜨린 소식이 터졌다. 국민 배우 전원주가 지난 새벽 자신의 자택에서 뇌졸중으로 쓰러진 뒤 결국 숨을 거두었다. 사망 시각은 새벽 3시 47분으로 확인되었으며 그녀의 나이 85세. 한 시대를 풍미한 전설적인 배우의 갑작스러운 퇴장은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이 비극적인 사건을 둘러싼 진실이 하나둘씩 드러나면서 대중의 분노와 의문이 폭발하고 있다. 과연 그녀의 죽음 뒤에는 어떤 숨겨진 이야기가 있는 것일까? 경찰과 의료 관계자에 따르면 전원주는 자택에서 갑작스럽게 의식을 잃고 쓰러졌으며 이 상황에서 가장 가까이 있던 이는 바로 그녀의 며느리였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다. 전원주가 쓰러진 후 구급차를 부르기까지 무려 30분이라는 시간이 지체되었다는 것이다. 뇌졸중은 단 1분 1초가 생사를 가르는 위급 상황. 전문가들은 만약 즉시 응급 조치가 이루어졌다면 그녀를 살릴 가능성이 분명히 있었을 것이라며 입을 모았다. 그렇다면 이 결정적인 30분 동안 며느리는 대체 무엇을 하고 있었던 걸까? 이 질문은 현재 대한민국 전역에서 뜨거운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돈을 주지 않으면 찾아오지도 않는다. 전원주의 생전 폭로. 더욱 충격적인 것은 전원주가 생전에 남긴 말들이다. 몇 년 전 한 방송 인터뷰에서 그녀는 가족, 특히 자식들과 며느리에 대해 솔직하고도 씁쓸한 심정을 털어놓은 바 있다. 당시 전원주는 이렇게 말했다. 내가 돈을 주지 않으면 자식들이 집에 오는 일도 드물다. 특히 며느리는 내가 뭘 주기 전에는 얼굴 보기가 힘들다. 이 발언은 방송 후에도 큰 화제가 되었지만 그저 노년의 외로움을 토로한 것으로 여겨져 묻히고 말았다. 그러나 이제 그녀의 죽음과 며느리의 의문스러운 행동이 맞물리면서 이 말은 단순한 푸념이 아니라 끔찍한 진실의 단서로 재조명되고 있다. 그녀는 1939년 9월 20일 경기도 개성부에서 대규모 인삼 농사를 경영하는 유복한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1950년 6.25 전쟁으로 가족이 모두 피난을 오게 되면서 가세가 급격히 기울었고 한동안 궁핍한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개성에서 국민학교 5학년까지 다니다가 피난 생활로 인해 결국 국민학교를 졸업하지 못했을 정도였습니다. 이후 가정 형편이 다시 나아진 시점에 마침내 중학교 2학년으로 편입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교장 선생님께 사정을 설명한 끝에 가까스로 학교에 다닐 기회를 얻었고 열심히 공부한 덕분에 졸업식에서는 상장까지 받을 정도로 뛰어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원주의 어머니는 억척스럽게 돈을 모아 사업을 일으켜 큰 돈을 벌었고 피난으로 학업이 중단된 전원주의 교육에도 각별히 신경을 썼습니다. 결국 전원주는 숙명여자대학교 국어국문학과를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좋은 학교였지만 이전에 유복했던 환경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빛이 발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 후 1960년에 배우로 데뷔했는데 전원주는 이를 두고 교사 시절 키가 너무 작아 칠판에 글씨 쓰기가 힘들어서 배우로 전향했다 며 농담처럼 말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그녀에게 아픈 상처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를 두고 전원주의 어머니는 크게 속상해하셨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무일푼으로 이북에서 넘어와 맨손으로 비단 가게를 일구어 돈을 벌었고 그 덕분에 전원주를 대학에 보낼 수 있었습니다. 전원주가 식모 역할만 계속 맡자 그녀의 어머니는 주변 사람들에게 놀림을 많이 당하셨습니다. 급기야 나가 죽으라 고하시며 분해서 우시는 모습을 전원주가 처음 봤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전원주는 성우에서 배우로 전향하며 많은 아픔을 겪었습니다. 당시 방송계에서는 너무 못생겨서 곤란하다 며 그녀를 받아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식모 역할만 꾸준히 주어졌고 심지어 58세였던 1996년 한 드라마에서는 외출 나온 군인들의 전투모를 벗겨 화대와 교환하자고 제안하는 매춘부 역을 맡기도 했습니다. 드라마에서 주인공의 어머니 역할을 한 적도 있지만 역시 주인공 집안이 가난하다는 설정 아래 전원주는 어머니임에도 식모로 일하는 배역이었습니다. 너무 자주 식모 역할을 맡다 보니 전원주는 사모님이나 마님들이 입는 비단 치마를 입고 연기하는 게 꿈이라며 아는 PD들에게 하소연을 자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PD가 비단 치마를 입는 배역 이라며 출연을 제안해 신나서 갔더니 알고 보니 무당 역할이어서 실망했던 일화도 있습니다. 그러다 1990년대 중후반 개그우먼 김미화의 추천으로 전원주는 배우 생활 처음으로 성인 대상 심야 코미디 프로그램의 주요 멤버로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데뷔 후 처음으로 이슈 연예인이 되며 점점 더 큰 인기를 얻었죠. 이때부터 광고 주인공으로 출연하게 되었고 드라마 출연 빈도도 늘어나며 부잣집 부인 역할도 점차 맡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출연했던 인기 드라마들은 전원주의 턱을 봐서 더 잘됐다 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대체로 억척스럽고 생활력 강한 이미지가 강했는데 실제로 전원주는 신혼 시절부터 써온 냄비를 지금까지도 사용할 정도로 알뜰한 면모를 보입니다. 전원주는 수십억 원대 자산가로 알려져 있다. 그녀는 방송에서 나는 절약을 실천하며 살아왔고 재산은 금과 주식으로 잘 굴려놓았다 며 자신의 재테크 비법을 자랑스럽게 밝히기도 했다. 하지만 그녀는 동시에 자식들에게 아직 재산을 물려줄 생각이 없다 며 단호한 태도를 보였다. 내가 죽기 전까지 그들이 스스로 노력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싶다 는 것이 그녀의 신념이었다. 이 말은 당시에는 훈훈한 어머니의 마음으로 받아들여졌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녀의 가족 내 갈등과 불신을 암시하는 무거운 고백이었다. 사건 당일 전원주의 며느리는 집에 있었던 것으로 확인되었다. 이웃 주민들의 증언에 따르면 새벽 시간에 집 안에서 이상한 소음이 들렸고 한참 후에야 구급차가 도착했다고 한다. 분명히 뭔가 이상했다. 그렇게 큰 소리가 났는데 왜 바로 신고하지 않았는지 모르겠다. 는 주민 A씨의 말은 사건의 미스터리를 더욱 깊게 만든다. 경찰은 현재 며느리의 진술을 확보하며 수사에 착수했지만 그녀는 너무 놀라서 정신없었다 며 지연 이유를 둘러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이 변명은 누구도 납득시키지 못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뇌졸중 환자의 생존율이 얼마나 응급처치의 속도에 달려있는지 거듭 강조한다. 5분만 빨리 병원에 도착했어도 결과가 달라졌을 수 있다. 는 한 의사의 말은 이 30분의 공백이 얼마나 치명적이었는지를 보여준다. 그렇다면 며느리는 왜 그 긴 시간 동안 움직이지 않았을까? 일부 네티즌들은 혹시 재산 문제로 방치한 게 아니냐 는 극단적인 추측을 내놓고 있으며 이는 전원주의 생전 발언과 맞물려 더욱 설득력을 얻고 있다. 현재 전원주의 자식들과 며느리는 언론의 연락을 피하고 있다. 사건이 보도된 후 그들의 집 앞에는 취재진이 몰려들었지만 단 한마디의 해명도 나오지 않았다. 반면 전원주의 팬들과 대중은 SNS를 통해 분노를 쏟아내고 있다. 평생 열심히 살아온 분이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외롭게 가다니 너무 가슴 아프다. 며느리가 정말 돈만 보고 방치했다면 용서할 수 없다. 는 댓글이 줄을 잇고 있다. 심지어 일부는 경찰의 철저한 수사를 촉구하며 청원을 시작하기도 했다. 전원주는 생전에 수많은 드라마와 예능에서 활약하며 국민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했다. 그녀의 절약 정신과 강인한 삶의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었다. 그러나 그런 그녀가 마지막 순간에 가족에게조차 버림받았을지도 모른다는 의혹은 모두를 비통하게 만든다. 과연 이 사건의 전말은 무엇일까? 며느리의 30분 지연은 단순한 실수였을까? 아니면 재산을 둘러싼 냉혹한 계산의 결과였을까? 경찰 수사가 진행 중인 가운데 대한민국은 이 충격적인 비극의 진실을 기다리고 있다.